아, 사랑을 아이들은 이제 부모님의 사랑을 먹고 자라는데 쉽지 않잖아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
<laughs> 어려운 질문이에요.
<laughs> 저는 어려서부터 저에게 사랑을 준 유일한 존재가 할머니, 할아버지셨어요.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제 기억 속에 아버지를 본 기억이 5번 정도밖에 없었고, 그 기억 속에 아빠가 많이 흥분하셔가지고 던지셨던, 막 물건 던지셨던 그런 기억들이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고, 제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데에서 가장 장벽이 됐던 게 저를 낳아주신 생모셨어요. 제가 생모를 21년 만에 만났어요. 우연히 생모한테 연락이 왔고 만나게 됐는데, 아마 이 세상의 모든 고아 또는 생모랑 떨어져 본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생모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드라마를 보면서 아, 우리 엄마 저렇게 부자일까? 가난할까? 저렇게 예쁠까? 나랑 닮았을까? 그런 환상들이 있는데 저 역시도 그런 환상을 갖고 살았고, 아, 어느 순간 나에게 엄마가 나타난다면 나는 그 품에 안겨서 울고 싶고 내가 힘들었던 거 다 위로받고 싶었던 그런 상상 속에 어떤 그 생모의 모습이 있었어요. 21년 만에 그 꿈에 그리던 생모한테 연락이 왔어요. 너무나 떨리는 마음으로 갔는데 <laughs> 아침마당처럼 그렇게 막 부둥켜 안고 눈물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웠기 때문에. 저는 그 당시에 저희 아빠가 지금의 엄마를 만나셨어요. 근데 물론 지금의 엄마는 너무 좋으신 분이신데 그 당시에 저는 또 아빠가 엄마라고 데려오신 분이 머리가 다 커서 이제 엄마라고 부르려니 그것도 잘 되지 않았고 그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갈등하고 있는 상태에서 생모를 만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생모한테 많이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결국에는 생모가 원하는 대로 제가 집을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생모랑 살고 있었는데 생모가 저에게 생활비라고 일정의 금액을 줬는데 제 동생이 언제나처럼, 저희는 언제나처럼 수업료를 못 내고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다는 얘기를 듣고 생모한테 받은 그 돈을 저희 동생한테 수업료 내라고 돈을 줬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생모가 너 돈 얼마 남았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동생이 수업료를 못 내서 이렇게 이렇게 쓰게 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생모 되시는 분께서 불같이 화를 내시는 거예요. 내가 이 돈을 어떻게 너한테 마련해서 줬는데 네가 어떻게 그 동생한테 쓸 수 있니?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너 가라, 나 너 보고 싶지 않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안방에 들어가셔서 문을 잠그고 열어주시질 않으시는 거예요. 그때가 자정이 넘은 시간이었는데 사태가 좀 심각한 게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방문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많이 빌었어요. 엄마가 그렇게 싫어하시는지 몰랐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라고 빌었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건지 몰랐지만
엄마한테는 자식이 아니지만 나한테는 동생인데, 그죠?
예, 저는 그게 엄마를 그렇게 분노하게 할 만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2시간을 무릎 꿇고 빌다가 새벽 2시가 넘은 시간에 결국 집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날 여관에서 자고 그 다음날 저는 이제 집으로 갔는데 그게 마지막이 됐어요. 그게 마지막이 될 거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계속 전화를 걸었죠. 저 좀 받아달라고, 다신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엄마 친구분이 전화를 받으셔가지고 너네 엄마가 너 귀찮다는데 왜 그렇게 연락을 하니? 딱 그 한마디에 제가 인생의 어떤 생명을 놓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또 다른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그 사건 이후에 저의 20대는 그냥 터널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환상에서 그리던 그 사랑이란 존재가 3개월 만에 그렇게 떠나버리고 나서 저에게 사랑이라는 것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고 너무나 힘든 시간을 그렇게 보내다 보니까 사랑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떤 정의도 내릴 수가 없었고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계속 보내게 됐었죠. 그랬는데 어느 날 성경을 보는데 그 말씀이 저한테 와닿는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 말씀이었고, 두 번째 말씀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이제 그 말씀을 보는데 눈물이 저희가 막 떨어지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 생모도 저를 사랑하는 방법을 몰랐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생모의 용서에 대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마음이 그 생모가 안방에서 문을 닫고 저는 무릎 꿇고 있던 그 장면을 부여잡고 지금까지 안 놔준 거는 바로 저 자신이었더라고요.
생모가 여자로서 같이 이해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네.
며칠 전부터. 네, 그러면서 엄마도 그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겠지. 본인도 너무 힘들다 보니까 네, 그런 결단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그래서
갑자기 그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남편한테 제가 그랬거든요. 생모 만나면 그 가장 처절한 복수는 생모한테 다시 연락이 오면 내가 가지 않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생모라는 표현을 늘 썼는데 며칠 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여자로서 이해해줄 수 있는 마음을 주셨고, 그리고 생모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제가 저만의 편지를 썼어요. 엄마에게. 편지를 쓰면서 엄마를 용서하겠다고, 그리고 엄마를 사랑한다고, 나중에 길 가다가 우연히 엄마를 만나게 되면 엄마를 꼭 안아주면서 나를 낳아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감사해요. 네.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네.
너무 귀해요. 성령님께서 주신 마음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상처가 많고 아픔이 많기 때문에 그 비슷한 아픔을 겪으시는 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얘기, 공감할 수 있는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 입양을 망설이는 분들이나 아니면 새엄마로 살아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블로그 활동 굉장히 열심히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네. 블로그를 처음 시작한 이유가 새엄마들이랑 교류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어요. 지금 사회에 재혼한 가정들이 굉장히 많은데 새엄마로 살아가시는 분들, 새아빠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거든요. 평범한 가정처럼 살아가고 있고 그렇게 보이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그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들, 우리 가정이 변화되었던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었고 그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서 처음에 블로그를 열었어요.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디서부터 글을 써야 되고 어디서부터 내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그런데 아이들과 만났던 순간부터 아이들과 갈등을 겪었던 것들을 하나하나 써서 내려가면서 그분들이 비밀 댓글 또는 쪽지, 메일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분들의 고민을 듣게 되셨군요.
네. 가장 마음이 아픈 거는 저 죽고 싶어요. 저 새엄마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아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 눈엔 눈물이 고이고 새엄마예요 라고 말하는 그 세 마디, 새엄마라는 그 세 글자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얼마나 인내를 하고 있고 얼마나 슬픈지 제가 알고 있고, 물론 팥쥐 엄마가 본성이 팥쥐 엄마도 있기도 하겠지만 저는 누군가가 그 사람의 마음을 몰라주고 그 사람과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위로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팥쥐 엄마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분들과 교류하고 싶고 그런 마음에서 블로그를 열게 되었고, 그리고 그런 분들과 지금 때로는 만남을 갖고 있기도 해요.
음.
네.
그냥 한마디로 그분들에게 충고는 아니고 위로의 말씀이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지.
네. 우선 새엄마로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하람이 하솜이를 키우다 보니 아이와 엄마의 애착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새엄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제가 키우다 보니 이 아이가 나이가 1살이든 5살이든 10살이든 관계없이 엄마와 아이는 애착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죠.
음.
근데 아이가 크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잘할 거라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아이도 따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 자체에서 이미 관계가 어그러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시간이 필요하다.
네, 내가 아이에게 이 아이가 걷지 못하고 이 아이가 스스로 먹지 못할 때 엄마가 온전히 사랑을 주듯이 새엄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인내의 시간을 갖고 이 아이와 사랑을 해주고 이 아이들이 스스로 지금 무엇을 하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이 아이에게 무조건 사랑을 주는 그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이 있어야지만 이 아이와 나와 사랑이 형성되고 끈끈한 애착이 형성이 되는데, 그거를 새엄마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고 또 의외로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아이와 나와의 그 끈끈한 시간을 가질 그런 애착의 시간을 반드시 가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입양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내 속으로 낳지 않은데 이 아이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받고 있거든요. 저도 제가 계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아이를 이제 안을 시간이 다가올수록 두려움이 되게 많이 엄습했어요. 아이를 정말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아이를 품에 안는 순간 그런 걱정은 그냥 사라져버리더라고요.
음.
그냥 이 아이가 나만 바라보고 있고 엄마 바라보면서 엄마가 우유 줄 때마다 분유 줄 때마다 싱글싱글 웃고 이 아이의 모습을 보는 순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 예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입양을 하신 분들 대부분이 결국에는 처음에 그렇게 많은 두려움을 가졌던 분들이 아이를 품에 안는 순간 아들 바보, 딸 바보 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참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아유, 네, 아유.
그러니까 하여튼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을 꼭 여유를 좀 두십시오.
네.
틀림없이 사랑하게 될 겁니다. 위로 말씀 주셨어요.
네.
앞으로도 입양할 계획, 더 입양할 계획이 있으시다면서 입양한 아이들 이름까지 지어놓으셨다고 그러던데.
네.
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주변에서 하람이 입양할 때도 약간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솜이 입양할 때는 다들 저보고 <laughs> 뒤에서 손가락질 하신 분들도 있었고
여기에 하나 더 입양한다 그러시면 친척분들이 또 얼마나 놀라실까요?
<laughs> 네. 하솜이 입양할 때 다들 이제 그만하라고 그러셨어요. 저희 아빠, 친정 아버지도 많이 반대하셨었고.
네.
근데 저는 하람이를 키우면서 이 아이가 주는 기쁨이 너무 컸고요. 주변에서 아이한테 그래요. 너 참 복 많이 받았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laughs>
제가 복 많이 받았다고 생각해요. 하람이로 인해서. 하람이를 키우면서 너무나 감사했던 거는 저희는 그냥 입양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지 몇 명을 할 걸 계획하지 않았고 그냥 하나님께 5년 전에 서원 기도했던 거 저희가 그걸 실천했을 뿐인데 하람이를 키우면서 입양 뉴스라든가 또 해외로 입양 나간 아이들의 뉴스를 보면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고 뉴스 볼 때마다 눈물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입양 아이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람이의 이야기고 하솜이의 이야기인 거예요. 내 아이들의 이야기고 하람이가 저희한테 입양이 안 됐으면 해외로 나가는 해외 대상자였거든요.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가 노랑머리, 초록색 눈, 그 부모님과 살았더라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laughs>
나는 입양하다 이렇게 써붙이고 다니는 건데. 그런데 이 아이가 제 품에 와 있었고, 그리고 이 아이가 고아원이라는 시설에 갈 수 있었던 아이가 제 품에 와서 이렇게 넉넉하지 않아도 사랑의 모습으로 함께 가족이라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입양이 안 된 아이들 보면 이 아이가 또 부모를 찾지 못하고 고아원이나 또 해외로 갈 생각을 하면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남편과 제가 결단했던 부분들이, 우리가 수저 하나만 놓고 아이들 밥만 줄 형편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대로 실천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자. 그래서 저희는 더욱더 열심히 살고 더욱더 열심히 뛰어서
아.
다섯째는 하울이라고 이름 지었는데요. 하울이로 끝이 날지 아니면 더
하나님의 올림.
더 알지.
입양될지.
하나님 올림.
근데 지금 밥상에 수저 하나 더 놓으면 되지라고 하지만 요즘 아이 키우는 게 돈이 만만치 않게 또 들고 경제적으로도 또 아빠 입장에서는 부담되지 않으실까 그런 걱정도 되거든요.
네. 쉬운 일 아닌데. 네. 요즘 애 하나 키우는 게 얼마나 돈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럼요.
아이가 돈으로 크는 게 아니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저희 소득이 월 한 평균 한 200만 원 정도? 문제는 그 과정 속에서 아이들과 함께 의논해준 아버지가 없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